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에빌랜드. 2019년 7월 8일에 오픈했고요. 약간 어드벤처 RPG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픽 풍을 보니까 요런 류의 그래픽 몇 번 본 것 같은데 일단 클래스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자, 어쌔신 멋있습니다. 자, 워리어, 굉장히 강한 인상을 갖고 있고 수염도 장착을 하고 있네요. 도끼 무서운데요. Sorceress. 어우, sorceress까지? 자, 그러면 저는 한번 sorceress 한번 해볼까요? 어쌔신 할까? 아, 그래. 또 여자를 한번 해줘야지. 여자같이 안 생겼지만 그냥 sorceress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초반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몬스터랑 약간 1인칭 스타일로 약간 싸울 것 같은데 그건 아니네요 또. 아, 안녕하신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행운을 빌지. 퀘스트 받기. 아, 이게 딱 봐도 우리나라 게임은 아니네요. 해골 3마리 죽이기. 이게 자동이 없네요. 얘가 해골인가? 이거 뭐야? 야, 오, 이거 깜짝이야. 오, 이렇게 약간 경공? 이게 채팅인가? 알았어. 120m를 가면 뭐가 있나 보네요. 한번 월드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서 이제 전투를 하면 되고, 확대가 안 되네요. 확대가 안 되고 이 시점에서 게임을 하게 됩니다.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수동 게임이라는 점이 좀 마음에 들고, 여기 있네요. 해골. 해골 3마리 죽이기. 저기 앞에 해골 보입니다. 지금 타겟이 어떻게 잡히는 거야? 이렇게. 어휴, 야, 고만와, 고만와, 무서워. <laughs> 이 골드를, 여기 터치를 하면 먹어지네요. 자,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와. 오지마, 오지마. <laughs> 퀘스트 좀 하자. 어이씨. 자, 보상을 받겠습니다. 보상 3개를 받았습니다. 그건 보통 해골이 아니었어. 반바지 한 벌? 알았어. 언데드 왕 죽이기. 여기 보면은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100m 이렇게 나오죠. 여길 따라가면 됩니다. 수동으로. 자동은 없습니다. 일단 해골이 자꾸 깔짝깔짝 되니까. 야야야야, 야야야. 자, 스태프. 뭐 이게 스킬인가요? 아, 스탯. 지금 레벨 2가 됐죠. Sorceress는 아니, 왜 자꾸 때리냐.
레벨 3이 됐습니다. 빨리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행운? 일단 행운 좀 찍고 생명 좀 찍을게요. 힘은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스피드 좀 골고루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찍었고, 이건 뭐야? 이거 스킬 같은데? 그렇지. 아, 스킬을 해제하는데 이렇게 250원이 드네요. Fireball 업그레이드 하는데 또 돈이 들고, 한번 fireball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퀘스트 좀 하고요. 퀘스트 뭐였지? 언데드 왕 죽이기? 이건 뭐야? 이거 나왔네요. 자, Fireball cool time이 있습니다. 뒤로 좀 빠지면서, 자, 그렇지. 좋아 좋아. Fireball. 자, 뒤로 좀 빠지고. 이게 무빙 샷이 되네요. 무빙 샷. 누르고 있어도 되나? 누르고 있어도 되는구나. 그렇지. 힘의 반지 75골드. 자, 퀘스트 완료. 보석 3개를 받았습니다. 자, 가방을 한번 볼게요. 아까 뭘 먹었는데? 정보. 데미지 12. 지금 장착하고 있는 거는 데미지 6. 그럼 요걸 장착을 해야겠죠? 아이템 장비. 수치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네요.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장착이 됐고. 오, 잘하고 있나 보군. 나도 어찌 버티고 있어. 알았어. 오크 8마리 잡아주지 뭐. 여기가 아까 그 언데드 킹이 나온 자리입니다. 여기 다른 플레이어가 보이네요. 이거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저도 제 갈 길 가야 되니까. 그럼 이건 뭐야? 오크가 어딨지? 아, 오크네요. 오지마, 무서워. 그렇지. 또 왔어? 그만 와. 아, 야야야. 자, 순간이동. 그렇지. 많이 붙는데? 아, 도망가네요. 다행히. 자, level up. 자, 일단 스택 올려주고. 일단 스피드 좀 올리고, 생명력 올리고, 행운 올리고. 아, 힘 올려야 되나? 아, 이거 자동이면 좋은데 이게 또 다 수동이네, 스탯이. 일단 게임 재밌어요. 재밌어요. 자, 오크 4마리만 더 죽여보겠습니다. 여기가 오크 자리인데, 저쪽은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저기 있다. 니들 오크 맞지? 오크 맞냐고 형이 물어봤다. 옆에 누가 같이 치는 것 같은데. 두 마리만 더 죽이면 됩니다. 니네도 오크냐? 오크구나. 그렇지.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자, 퀘스트 확인. 보상 4개. 해냈어. 실력을 증명했어.
몰락한 트롤 죽이기. 물에 한번 들어. 어우, 야. 물에서 한번 순간이동 한번 해보자. 오. 굉장히 디테일한데요? 이 정도면? 원래 물에 못 들어가거나 아니면 막 그래픽이 막 깨지던데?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뭐야, 깜짝이야. 일로와. Fireball! Fireball! 야, 다 성공 몹이네요, 다. 자, 골드 좀 먹어주고. 어디냐? 이쪽이구나. 이게 오픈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돼서 지금 꽤 있어요, 유저분들이. 근데 너무 쫓아온다. 이게 너무, 너무 많이 오잖아. 도와줘, 좀. 자, 뒤로 좀 피하고. Fireball. 자, level up. 그렇게 HP가 그렇게 많이 달진 않는데, 자꾸 누가 때리냐. 난 또 우리 편인 줄 알았네, 또. 잠시도 숨을 돌릴 틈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스탯 올려야 되는데, 지금. 일단 스피드, all speed로 가야겠어. 도망을 다녀야겠어, 좀. 꽤 많습니다, 여기. 지금 <laughs> 옆에 다른 유저가 어그로를 끌어서. 자, 몰락한 트롤. 너무 많은데, 일단. 일단 좀 피하자, 좀. 너무 많다. 스킬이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자, 트롤아, 덤벼라. 누가 도와주냐? 뭐야? 누가 도와주네요. 그래, 좀 도와줘. 같이 죽고 사는 인생이지. 가죽 아머 내가 먹을게. <laughs> 자, 한번 아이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장착이 됐고요. 자, 보상 받기. 드디어 찾았군요. 강한 건가요? 감사해요. 죽여달라고? 알았어. 핏빛 해골 12마리 죽이기. 어디 있냐 니들이. 여기 막혔네. 약간 움직임은 약간 FPS 하는 것 같아. 움직임은 FPS야. 총 쏴야 될 것 같아. 여기 새끼 있나? 오케이. 이게 그 몬스터 위치를 알려주면 더 좋을 텐데, 위치는 저 노란색이 위치인가? 노란색이 한번 뭔지 한번 가볼게요. 맞네. 여기 맞네. 노란색으로 표시된 곳이 이제 퀘스트 몹이에요. 저쪽 위에 하나 있죠? 이쪽 맞나? 아닌데, 이쪽 아닌데? 맵이 굉장히 헷갈리네. 일단 좀 다 죽여보자. 내가 도와줄게. 핏빛 해골. 어디 숨어있니, 니네들을. 일단 이 월드 맵은 터치가 안됩니다.
같이 좀 가자. 얘는 피피테골인가? 사악한 해골이네. 얘 피피테골 같은데? Level up. 일단 스킬 레벨 9, 레벨 11. 일단 Firebolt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주 스킬은 좀 강한 거 하나 갖고 있어야지. 아, 저기 하나, 저기 저기 있네. 온다, 온다. 애들이 온다 지금. 자, 덤벼. 자, Fireball. 오크, 피피테골 다 덤벼라. 다 상대해줄게. 저쪽에 또 한 마리 있네요. 오케이, Firebolt. 또 어디 있냐. 7마리 더 죽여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저쪽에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 지금 나오죠? 보이시죠? 자, 모리 사냥 좀 하자. 그렇지. 지금 소설이 있는데 모리 사냥이 됩니다. 자, 무빙 샷. 그렇지. 약간 <laughs> FPS 느낌이야. FPS 칼질 느낌이야. 칼전. 자, 어디 있냐. 4마리 더 죽여야 되는데. 아, 그만 쫓아와라. 맞고 싶냐 진짜? 어? 저 오크같이 생긴 게. 아, 오크네요. 아. <laughs> 어디 있지? 전멸했니? 이 리젠이 어디서 되는지 모르겠네요. 맵에 안 나오니까 굉장히 자유도가 있습니다. 좀 <laughs> 자유도는 좀 상당히 있어요. 아, 저 오크 그만 와. 아, 깔짝깔짝거리지 마 앞에서. 아, 네 마리 더 죽여야 되는데 어디 있을까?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아, 저기 하나 보이네요. 또 죽였네 누가. 아, 몹이 모자라? 어떻게? 어? 아니 어떻게? 트롤이다. 자, 뒤로 좀 빠져주고. 그렇지. 쫓아와봐. 아, backstep이 문워크가 거의 마이클 잭슨급인데 내가 지금 내 앞에서 지금 아, 어딨냐고. 아, 피피태고 어딨냐고. 아, 좀 나와라 좀. 아, 안 되겠다. 아, 일로 와. 혼 좀 나자 좀. 야, 이게 이렇게 된다. 무료 상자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뭐 있을 건 다 있네요. 이 외국 게임에서도 이런 게 있네. 오케이. 저기 뭐야, 머리띠야 뭐야 저게. 레벨업 했고요. 아까 뭐 하나 먹었는데? 아, 아직 착용을 못하는 것 같아요. 티아라? 왜 착용 못해? 아, 레벨 8이 돼야 된다? 자, 오케이. 스킬. 일단 스킬 좀 아껴놓을게요. 일단 스킬 아껴놓고 지금 생명력을 몰빵해주고. 아, 어딨냐고 해골. 아, 아, 이게 터치가 안 되네, 이게. 이게 좀 그러네. 너무 자유도가 높으니까 올수동이 올수동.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올수동. 일로 와. 자꾸 꼬이네요, 파리들이. 저쪽에 한 마리 있다. 저 지도 보이시죠? 저기 왼쪽에, 여기 있네, 여기. 자, 네 마리. 저쪽에 다 있다, 저쪽에. 저쪽이 노다지다, 노다지. 자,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한 번에 끝내자. 나이스, 퀘스트 완료. 일로 와. 넌 보너스냐? 퀘스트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석 7개. 퀘스트 6을 해제하려면 레벨 7에 도달하십시오. 몬스터 사냥해서 노가다를 하라는 거지? 오케이, 알았어. 해주지 뭐. 아까 뭐 하나 먹었는데요? 알았어. 일단 노가다 하자. 일단 덤벼. 몰이 사냥 좀 해보자. 덤벼 다. 일로 와. 어디 있냐? 또 나오랄 땐 또 안 나와요 또. <laughs> 저쪽에 있네요. 지금 그럼 경험치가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설마 저게 경험치인가? HP 밑에 있는 거? 지금 14,000 되면은 레벨업인데 지금 13,634. 자, 나도 한 대만 때리자. 아, 옆에 레벨업 됐네요. 그렇지. 쳐보자. 이게 경험치면은 맞네. 이게 경험치네. 자, 어휴, 왜 이렇게 잘 죽이냐? 나도 좀 죽이자. 같이 나눠 먹고 살아야지. 자, 레벨업. 알았어. 악마를 이길 수 있다고? 악마 이기지. 자, 부패한 괴물 죽이기. 저쪽에 보면 나와 있죠? 400m. 자, 일단 물속에 샥! 물속에 약간 느려져요? 약간 느려지는 느낌이야? 느려지네, 확실히. 역시, 역시. 아, 물속에 느려지는구나. 아, 야, 그만 좀 덤벼라 좀. 아, 갈 길이 바쁘잖아, 형이. 아, 그만 따라와. <laughs> 자, 경공. <laughs> 경공이 이거 무협 게임인데, 경공은? 일단 알겠습니다. 야, 얼마나 모였냐, 니네. <laughs> 적당히 와라. 아, 뭐 늑대인간까지 왔어. 너 임마 보름달이 뜨면 오라고. 아, 추승달도 안 뜨는데 왔어. 아, 뭐야. 아, 골드 먹고. 어디야? 150m? 뛰어. 아, 운동 좀 하자, 운동. 헛, 둘, 헛, 둘, 헛, 둘. 아, 100m가 이렇게 멀었어? 자, 경공. 쪼무레기들이 많네. 그러면 약간 또 배그 하는 것처럼. 아, 또 발견했네 또. 쥐새끼 같은 놈들. 배그 하는 것처럼 이렇게 가서 살금살금 가서 이쪽에 없지? 자, 부패한 괴물 걸렸어. 표적 걸렸어. 아, 너무 멀다. 일로 와. 1대1 뜨자 나랑. 아, 다 덤벼. 야, 니네 다 덤벼. 한 번에 덤벼.
불안한데? 잠깐만, 어떡해. 너무 많어. 죽으면 안 되지. 뭐 없어? 아, 죽었어. 야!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태까지 때린 거. 아, 일단 니네들 다 죽이고 가야겠다. 아, 쪼무레기들 때문에 지금 타겟이 제대로 안 잡혀. 자, 200m. 아, 또 언제 뛰어가 또. 자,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설마 여기도 올라갈 수 있나? 오우! 와우! 마치 북한산 등반하는 것 같아요. 딱 여기까지네. 오케이. 자, 또다시 살살 몰래 살금살금 다가가서, HP 딸린 상태로 그대로 있네. 그럼 내가 이기지. 내가 이긴다고 너. 자, 뒤로 좀 빠지고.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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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무섭다, 무서워. 야, 가만히, 가만히 싸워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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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안 되겠다. <laughs> 너 죽인다, 내가. 너 안 되겠다. 아, 뭘 올려야 돼, 지금. 잠깐만. 스킬. 속성 한번 다시 올리자. 지금 레벨업을 했어. 힘? 힘은 아니잖아. 아, 행운? 행운? 아, 뭐 올려야 돼? 아, 일단 피통 올리자. 아, 피통이 답이다. 1대1은 피통이 답이야. 덤벼봐. 아, 또 지면 3전 3패야. 아, 조금 뒤로 가서 그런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앞에가 막 보초병들이 있던데. 보초병 다 쓸고 가야 되나? 아, 굳이 쓸 필요는 없잖아. 아, 빨리 덤벼. 와, 와. 아, 나 본 놈들 와라. 일로 와. 아, 역시 무빙을 좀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일로 와. 혼 좀 나자, 혼 좀. 오랜만에. 아, 이제 싹 다 쓸어줄게. 니네 처치하면서 경험치 좀 올리자. 돈도 좀 먹고. 그래, 와, 와, 와. 얍삽하게 한꺼번에 덤비지 말고, 어? 한 명씩 와라, 한 명씩. 자, HP 좀 채웁시다. 아, HP 자동으로 차나? 아, 조금 차네. 아, 쥐꼬리만큼 차네. 그렇지. 부스터 올랐어. 한 900까지만 올리고. 아, 다 올리고. 아, 또 쟤도 피 다 채웠네. 그새. 그래, 이게 맞지. 1대1 맞짱 뜨자. 맞짱 뜨자고. 그래, 쪼무라기 한 놈은 내가 용서해줄게. 두 놈? 그래, 두 놈까지 내가 용서해줄게.
야, 아프다, 아파. 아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좀만 더 해. 좀만 힘내, 힘내. 좀만 힘내자. 좀만 더. 좀만 더. 진짜. 한 번만 더. 그래, 그래, 그래. 일로 와, 일로. Nice! Nice, nice, nice. 이거 죽을 뻔했어. 50일 남았어, 50일. 누가 오면 안 돼. 나 죽는단 말이야. 무서워. 사주경계. 경계 철저. 발소리도 내지 마. 자, 퀘스트 완료. 보상 받기. 야, 야. 죽을 뻔했어. 진짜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다. 그럼 또 뛰어야 돼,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덤벼. 아. 파티원이 있으면 금방 깼을 수도 있는데. 아, 내가 도와줄게. 혼자서 힘들어 보여. 자, 잡자 같이. 난 얘 잡아봤잖아. 어떻게 하는지 알지 나. 그렇지. 역시 확실히 둘이 잡으니까 편하네. 근데 나 죽을 것 같은데. 나 좀 도와줘라. 자, 경공. 그렇지. 피 좀 채우자. 아, 피 좀 채워, 피. 자기야, 피 좀 채워. 어디 나라 사람인데. 자, 한 마리만 더 죽이면 업할 것 같습니다. 얘네도 죽일게요. 일로 와. 일로 와. 자, 업하죠. 두 마리면. 경험치 안 오르네요. 이제 오크들은. 일로 와. 너 뭐해. 빨리 와. 못 잡았어? 내가 잡아서 못 잡은 거야? 설마. 내가 그렇게 악랄한 놈이 아닌데. 야. 쪼무레기들. 오케이, 오케이. 퀘스트 받기. 몰락한 미니언 죽이기. 뒤에 있네요. 아, 잘못 들어갔어 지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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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런. 자, 빤스 런. 6, 5, 4, 3, 2. 뭐야, 왜 카운트다운이야, 왜? 아, 부패한 괴물 나온다고? 난 죽였잖아. 난 상관없지. 이게 스피드가 빨라지니까 좋은 게 도망칠 때 좋네. <laughs> 아, 일단 이거 업한 것 같으니까. 야, 스피드? 생명에 가자. 아, 이게 뭐 지능이 INT나 지능 같은 게 있어야 그런 걸 찍는데 행운이 뭔데? 행운 뭐 아이템 잘 나오고 막 이런 거 아닌가? 아, 400m야? 자, 경공. 자, 언제 뛰어가냐? 탈 것 안 주냐? 탈 것? 그냥 당나귀 같은 거라도 좀 줘라 좀. 아, 진짜 너무하네. 당나귀 같은 거라도 달라고. 아, 이거 뭐 이렇게 200m 가는데 한참 걸려. 자, 인벤 한번 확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장착이 되죠? 그렇지. 아까 그리고 뭐 하나 더 있었는데 잘못 봤나? 칼을 먹었나? 아닌데. 일단 오케이. 그새를 못 참고 또 때리고 있었어 또. 아, 그러니까 네가 지능 몬스터지. 이 지점토 같은 놈아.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고지가 눈앞이에요. 뭐 죽이라 그랬지 근데? 미니언? 알았어. 그만 좀 오세요. 아, 좀 잔챙이들아. 아, 근데 또 얘네를 또 죽여야 또 경험치가 오르지. 또 착실하게 성실하게 죽여놔야지 또.